최근 연애가 혹시 언젠지 물어봐도 돼?
3개월 전? 4개월? 3, 4개월 전?
그 전남친분의 연세가 혹시?
어, 20살.
20살?
응.
아, 근데 요즘에 이제 여고생들 사이에서 그 오지콤이라고 아저씨, <laughs> 아, 왜?
터졌어.
그 아저씨들을 좋아하는 그 특이 취향의 여고생들이 있더라고. 뭐, 친구는 어떤 스타일이야? 그런 스타일이야? 아니면 전혀?
어, 나는 일단 사랑의 나이가 중요하다라는.
응, 응. 나는 사랑에 나이와 국경은 없다는 주의거든.
음. 아,
그래가지고 오빠는 다국적 여성분들을 많이 만났어. 오빠 살아생전에.
음.
베트남, 뭐 필리핀, 과테말라, 어?
과테말라.
여러 가지 흑인 여성, 왜 흑인 여성분들도 만날 수 있는 거잖아.
과테말라가 어딘지 몰라.
아, 과테말라 몰라? 아, 혹시 그 학업 건네 땄어?
아,
와, 그럼 밥솥 대가리네?
어, 맞아.
어, 그렇구나.
<laughs> 통 비었어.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국가의 여성분들과 짧게 짧게 만났어. 오빠는 많이 짧아. 어느 정도인지 알아?
3일?
아니, 아니, 그 하루도 안 돼.
5시간?
아니, 아니, 그 분 단위로 결제가 돼가지고 뭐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만났던 것 같아. 마음이 빨리 식더라고.
아.
이게 그.